야, 우리 동학씨가 웬일로 또 게임을 돌렸대? 동학 제스트 프라우드네. 아, 좀 빡세긴 하다 저거. 원숭이 밴 X나 잘했다 이거. 이러면 할만해. 라인? 이거 키리님이 트레 압박 좀 세게 해주면 좋을 듯? Oh my god. 야, 지금 트레. 라인까지 올라. 야타 괜찮다. 아, 이거 근데 키리가, 아, 이거 마클. 오 씨발 깜짝이야. 오 씨발. 망치 있는 거 아닌가? 일로 못 나갈 듯? 고메인? 뚫을 수 있나 저걸? 아, 막혔네? 2층 매니 매니.
みんなを導いて。
라인이요, 라인이요, 라인이요. 아, 씨발! 아, 뒤에 소리였어? 키리비안, 키리비안, 키리비안! 키리원, 키리원! 나이스. 아, 씨, 길어. 프레아, 아, 프레아 개피. 아, 지랄. 아, 씨발, 뭐야. 라인한테 진다고, 이게? 아이, 미친 새끼야. 이게 이렇게 된다고라고라고라고라? 이건 말이 안 되는 건데? 이것은 말이 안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러게. 아니, 미니씨 빵킬은 빵빵은.
아, 씨발 새끼 그냥 재우고 죽어야겠다. <laughs> 아, 씨발 언제 내려왔어. <laughs> 아, 이건 답이 없다. 라인한테 질 줄이야. 마크물락법이 <laughs> 아, 씨발 이걸 져야 된다고? <laughs> 또 언제 오셨어? <laughs> 아, 들켰다. 그래서 방금 봤는데? 오른쪽 구역 막혔고. <laughs> 아니 뭐야 이거. T1이 3명이라 그런가 상대? 아니 여기 지금 3명이 있는데. 어우 씨발 새끼. 1포 밀었다. 라인 어디냐? 일단 위치 들켰고. <laughs> 아 씨발. <laughs> 아 져야 돼 진짜 이거를? 어 씨발 깜짝이야. 아, 내가 먹는 어그로가 좀 많은 것 같은데? 야, 많은 거 해주고 있어. 상대 탱커도 빼주고 있고. 할만해. 라인 어딨어?
여기 있네. 씨발! 씨발 새끼야, 씨발 새끼야, 씨발 새끼야, 씨발 새끼야. 아, 얘 착 지렸는데. 아, 뭐야, 박밀. 존나 부담스러워. <laughs> 아, 내 위에 있다. 이런 거, 그러니까 난 내가 얘 데리고 살고 이런 식으로 운영하면 되는 건데. 어이가 없네. 이거나 보고 가야겠다. 아니, T1 3명이 이 정도라고? 이런 씨발. 장실 좀.
서킷 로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동학 없는 4T1이네, 4T1. 아, 여기서 루시오 하려 한다고? 진짜? 에반데?
내 말이?
초롱인가? 아, 초롱이야. 아, 여기서 루시오?
일로 느낌 본다.
아, 4T1이라 빡세긴 한데.
아, 뭐 시간 안 돼? 뭐, 나 죽을 뻔.
<laughs> 맥사.
힐러님 웃지 말고 해요. 집중.
예.
벤처필, 벤처필. 1, 2다.
남아야 돼.
아. 기다려. 얘네 힐러 좀 빨아래. 선 잡을 준비하게.
벤처 돌았고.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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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오, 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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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 엠바?
벤처, 왼쪽, 벤처, 왼쪽.
너무 아파요.
우리 한번 그냥 가야 돼, 그냥 가야 돼, 여기. 기다려.
아이고, 불사 빠짐.
우리 부술까요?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하자. 여기 윈도우 온다, 윈도우 온다.
괜찮아, 괜찮아. 침착하게, 침착하게.
힐러님 침착하게.
긴장하지 말고, 긴장하지 말고.
변수 내야 돼, 이제 슬슬.
어. 얘네 윈도우 와요, 진짜.
야, 진우야 뭐 안 되냐?
옵니다.
아, 나 근데 뭐 안 될 것 같은데?
진우야 뭐 안 돼? 긴장하지 말고 할만해 아직.
불사 5초, 불사 5초.
아, 야, 펜츠 뭐야? 아, 저거 들어왔다. 야, 저, 트리아필. 야, 뒤에 그거 간다. 야, 아직 할만해?
올스님 오케이.
아니.
어, 뭐야? 밀렸네?
집중, 집중. 아, 힐러님 집중.
아.
밑으로 한번 시원하게 가실까요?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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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나올 준비. 3, 2, 1, 5.
밑으로 시원하게 갑시다.
기다, 기다. 애매했다, 애매했다, 아니, 아니. 하나, 하나, 하나.
언제 가나?
하나, 하나.
오.
다필, 다필, 다필. 여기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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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프레필!
아, 몰라. 아, 몰라.
좋은데?
소전궁? 아, 할만하겠다 그래도.
짜장동.
안 쓸라 했어.
망해버리깅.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clears throat> 집중해, 집중해.
프레야 1, 2 빼짐.
루즈 났다.
벤처
괜찮은 조심, 괜찮은. 어머나, 오, 좋아.
벤처궁 조심.
라마 10분 없다.
아, 벤처, 아, 저 프레 아.
오른쪽 누구 뒀다. 벤처.
아, 땡길래, 이거? 땡길 수 있나요?
오, 오. 아, 벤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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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처.
아, 우리 차원당하는 중. 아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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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이거 뭔데?
아 씨발 죽었다 이거.
어, 와, 와,
어, 나 왜 안 죽어?
야, 라필, 라필, 라필.
와.
아니야, 아니야, 오자, 오자.
아, 비트 써야 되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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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어.
들어가던가.
우리 다 살렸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폼 없어, 폼 없어, 폼 없어.
야, 벤처 쏜다, 벤처 쏜다, 벤처 쏜다.
야, 반대쪽 가자, 오른쪽 가자, 오른쪽 가자, 오른쪽 가자, 2층, 2층, 2층.
오,
고고고고고고고고.
야, 나한테 라만 벤처, 나한테 라만 벤처.
프레야 필!
아, 저한테 라만 벤처.
야, 솔로, 솔로, 솔로 지리는데? 솔로 진짜 지리고?
나한테 벤처.
뒤에 라마, 뒤에 라마, 여기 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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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마.
뒤에 벤처 있어.
컷.
벤처도 있어, 벤처도.
뒤에 벤처 있다.
아,
소전 잡으러 간 것 같은데?
벤처 조심해.
벤처도 있어.
나 한 번 더 잡으면, 나 한 번 더 잡으면 돼.
나 안 죽어, 이제. 안 죽어, 안 죽어.
괜찮아?
우리 택시하러 감, 택시하러 감.
피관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 켜야 돼? 좀 빼요.
돼. 얘네 얘 비트 돕겠다.
무시해.
삐겠다.
야, 비트 조심.
뒤에 완전히 벤처 있어요.
내가 앞에서 세게 막아줄게, 이거.
얘 거리 유지함.
야, 벤처 못해. 우리 프리아 살려.
아, 괜찮아. 나 괜찮아. 나 케어 좀 하자.
뒤에 벤처 또 온다. 벤처 필, 벤처 필.
야, 이거 라마토, 라마토 뽑아.
야, 벤처 그냥 CP야. 그냥 존나 필, 존나 필.
나 불사 없어?
real.
프레야 필, 프레야 필.
바테트 필, 바테트 필.
다필이야, 다필.
오오오오오오.
바테트 못 잡아?
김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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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준.
컷!
나이스, 좋은데.
나 도와줘, 나 도와줘. 나 도와줘, 나 도와줘, 나 도와줘. 우와.
비트 있다 얘네.
내가 앞에서 줄게, 내가 앞에서 줄게. 뒤에서 인도해봐.
나이스. 프레야, 아.
괜찮아, 왼쪽?
홈 뺐다.
야, 우리도 그냥 비트 씌우자.
그쵸.
야, 우리 뒤에 벤처 돌았다. 이거 앞에 갈래?
앞에 가자.
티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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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벤.
킬로 살려, 킬로. 나 살려.
야, 쉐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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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드.
딸기, 딸기.
와.
야, 낄게, 이거.
아!
괜찮아, 괜찮아.
이게 저거 앞에?
내 동생인데. 이거 늘었다.
프레야 비트 뺀. 이번엔 도전해줘야 돼.
야, 벤처 잡을 준비해볼래?
오도 좋은데.
뭐야? 앞에 가자, 앞에, 야, 앞에 땡겨줄 수 있나, 이거? 땡겨줄 수 있나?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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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땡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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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봐. 땡겨봐, 땡겨봐, 땡겨봐. 라마, 라마. 라마 잡아, 라마 잡아, 라마.
라마필.
아, 살아, 살아. 이거 벤처, 이거 프레 하자, 프레, 프레, 프레.
벤처 잡혀, 벤처, 벤처.
킬로 죽으면 안 돼, 이거.
아, 잡았어. 다 켜야 되나?
뭐야. 나이스. 먹어. 먹어, 우리 팀. 아니, 사티온이 뭐 동학이 없으니까 뭐 티온 같지가 않네.
공수 변경.
와, 근데 확실히 매칭이 빡세니까 루시우가 사기긴 하다. 거의 스크림급으로 게임이 잡히니까. 인정? 심해.
내 땅에 안 꼈어? 와. 루시 슬로우인데, 루시 슬로우? 라마 치자, 라마 치자. 타겟 좀 깨줄래?
아, 프레 앞에. 아.
타겟 좀 깨줘.
오, 나 힐.
라마 개피?
오케이. 방심 확인. 아, 벌써 언제 죽었어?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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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빨아보자, 빨아보자, 빨아보자.
나 비트 개빠름.
나 이거, 나 여기 있을게. 어.
나 비트 못 잡.
라마 잡을래, 라마? 라마 슬로우?
우리 비트 빠르다.
진우야, 시원하게 준비.
앞에 가 준비하자, 이거.
나 비트 있다. 들어봐.
잠깐 일어날게.
시원하게 하자. 제발, 나 가나, 나 가나.
가자, 가자.
준비됐어? 3, 2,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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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힘.
그 한번 가면은 아무것도 못하지.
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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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마.
나이스 라마 다운.
화물셋, 화물셋, 화물셋,
킬로님 화물 셋.
나 해도 돼? 나이스.
제발.
화물셋. 제발 옵니다.
앞에 가도 돼, 이제 앞에 가도 돼.
비트로 옵니다. 사람들 이러면.
못 비빌 것 같은데?
나이스.
분들감 노요?
나 죽었다.
나와볼래? 쟤도 깔아줄게.
나 비네 못 깔아준다. 나 화물임.
어. 그냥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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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나랑 프레 오른쪽 돌면 되겠는데 지금 딱?
2층 챔피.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아, 풀 안 된대, 이거 머리.
<clears throat> 나 화물 못 밀어?
아 씨발 이거 안 받아줘?
비트 돼? 프레필, 프레필.
근데 공 시원하게 뽑았다. 아니 이건 이득이에요 님들.
우와.
심해궁이랑 비트를 한 턴에 뺀 거는 이득이야. 깔끔하게 져야 돼 이럴 때. 나이스 게이득.
얘네 비트 못 뺐지?
비트 심해.
심해군 뺐? 비트 심해? 나이스. 뭐 라마 뭐야 이거? 야, 라마 잡을, 아 이거 라마 무시할게. 라마 심해한테? 나 비트 뺐다. 셰너 먼저 깔아줄게. 이거 거점 세 치자. 3, 2, 1.
우리 비트 찰 때까지 살아있으면 게임 끝.
라마 쳐볼래, 라마 쳐볼래, 라마 쳐볼래? 라마 먼저 떠줄게.
비트 90, 비트 90. 비트 있습니다.
라마 쳐봐, 라마 쳐봐, 라마 필요 안 돼?
따개비가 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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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 안 돼, 필요 안 돼, 필요 안 돼.
갈 준비. 맞아. 고고고고고고고고고.
바트 필요, 바트 필요, 바트 필요. 2층에 바트 필.
뭐 그런다.
루시도 개피. 아 나한테 라마 난 족같다.
야, 라마 없잖아? 나 2층 가자, 이번 2층 가자, 2층 가자.
2층 2층 2층.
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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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안 돼?
바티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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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티필.
아.
교환 나이스. 살기만 해도 살기만 해도 돼.
뭐야 뭐야 뭐 남았다. 야라 씨.
킬로?
야, 저 다 피일인데?
아 죽지만 않으면 돼.
아야, 잡으면 돼, 이거 잡으면 돼, 이거 잡으면 돼. 바트 없어, 바트 없어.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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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잡을만하다 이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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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2층에 프레야?
잡으면 돼, 잡으면 돼, 잡을 거, 잡을 거.
아 내가 죽겠다 그러면.
루즈 잡을래, 루즈, 루즈, 루즈. 진아, 루즈.
그렇지, 잡았어 잡았어.
아이.
안 되겠다.
비트 뺏고 심해공 오겠다.
나쁘지 않다. 비트 뺐다.
심해공 좀 무서운데?
그래서 나랑 가자. 나 따라와봐.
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우리 먼저 나가줄게. 루루루루. 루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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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즈. 루즈 필, 루즈 필, 루즈 필.
나는 그
아, 나 그냥. 나 깨 되나?
괜찮아? 아이고.
아, 갔다.
일심해.
빠르게 한번 신명분 빼자. 어, 야, 라마 글로 갔네?
괜찮아.
몰라, 잡아, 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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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마.
나 혼자 아니야? 이런데, 밀었는데, 밀었는데?
아, TP 불사가 다 뺐다, 이거.
나 불타 아직 없어.
나 거점할게. 아, 천천히, 천천히 화물 밀게. 야, 심해공만 흘리자.
아, 심해 올려야 돼?
이거 화물 좀 밀어줄래? 이거 TP 얘네 2층에다 하겠다, 저거. 화물 밀자, 화물 밀자.
야, 탱커 바뀌었다.
골랐다, 골랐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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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야, 이러고 비트로 가면 끝, 이러고 비트로 가면 끝, 비트로 가면 끝.
야, 머리 TP, 머리 TP. 못 밑에 이거.
나 살아. DJ!
나이스! 뭐야? Good. 야, 근데 마지막에 라마 녹는 속도 봐라. 비냉에 그냥 딜러가 포커싱 하니까 그냥 1초 만에 녹아버리네. 볼 시간이 없네.
전장을 고르세요.
헤헤헤헤 힐! 아 씨!
그래, 노리카, 어?
올라라라.
에, 노리카, 노리카. Maybe it's okay.
트레스벤. 3 1 3 1 3 1 3 3 3 2 1.
야, 하바나, 하바나.
됐.
오이 나이스.
I can touch it, I can touch it.
나이스.
Just like, just like, just like.
루시온, 루시온, 루시온.
로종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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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종아.
오.
안 돼. 오, 와우.
어.
나이스 월.
호이.
나이스.
나이스 월.
좋아 쏘자.
나 씨발 갈 줄 알지. 뭐해 이 새끼야 너는 여기서. 뭐야? 고춧가루 묻혀주고. 아 씨발 새끼 일로 와봐 그냥.
너는 왜 와서 갇혔어, 임마. 으아! 어우, 씨발. 마우가 재밌는데? 어우, 씨. 어우. 아니, 마우가 조싸기네, 이거. 아이, 근데 너무. 으아. 아, 잘못 찍었다. 아, 너무 고속도로 냈나? 아, 근데 씨발 몸이 안 멈춰. 아, 너무 빨리 끝났다. <laughs> 아, 얘네 왜 이렇게 못해. 아, 너무 빨리 끝내버렸네. 아, 마스터 큐는 내 소우가 견디질 못하네.